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시행됐었던 전기산업기사 실기문제 다섯 가지 정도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풀어볼 문제 첫 번째가 삼 번 문항이 되니까 삼 번을 좀 찾아볼게요. 삼 번 문항이 아마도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자, 삼 번 문항이 나와 있습니다. 삼 번 문항은 가동 코일형의 전압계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십오 밀리볼트의 전압을 가할 때 삼십 밀리암페어가 흐를 경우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전압계의 내부 저항을 구하라는 문제가 첫 번째 소문항인데, 어쨌든 저항이니까 R은 I분의 V를 쓰겠죠. 그래서 I라고 나와 있는 삼십 밀리볼트, 삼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분의 V 사십오 밀리볼트 계산을 해주시면 일 점 오 옴이다 라고 하는 내부 저항의 크기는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가 있죠. 자, 소문제 두 번째는 이것을 백 볼트의 전압계로 만들려고 할 때 배율기의 저항을 구하시오. 쌤들이 잘 아시는 것 중에 분류기하고 배율기라는 건 꼭 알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 중에 배율기라 하는 건 뭐였습니까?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할 목적으로 저항을 직렬로 추가해 준 것이에요. 결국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어떠한 회로에 전압계가 존재하고 있는데 이 전압계가 지금 사십오 밀리볼트까지 측정이 가능한 전압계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때 백 볼트라는 전압을 측정하고 싶다라면 전압계에는 분명 내부 저항이라고 하는 일 점 오 옴이 있을 거고요. 이때 여기에다가 배율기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알에스 저항을 추가하는 거죠. 직렬로. 그래야 전압이 분배가 될 거니까. 그럼 분배되는 전압 브이에이 값을 생각해 보면 어, 배율기 공식이라는 걸 만들어 내실 수가 있죠. 그래서 한 번은 써드릴게요. 브이에이라고 하는 분배 전압은 나눠지는 저항 알에스에다가 내부 저항 알에이를 더하고 위에는 내 거, 분배 전압 공식이에요. 전체 공급 전압이 V가 되겠습니다. 배율 비율의 개념인 M이라는 문자를 기준으로 작은 전압분의 큰 전압을 쓰게 되면 분수식이 이항되면서 역수되겠죠. 알에스 더하기 알에이. 결국 우리가 알에이분의 알에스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식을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이게 잘릴까요? 조금만 옆으로 옮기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좀 아셔야 되는 게 있잖아요. 브이에이는 내가 가지고 있는 전압계의 측정 한도를 의미하고요. V는 그 한도를 넘어서는 측정하고자 하는 값을 의미하고요. 당연히 알에이는 내부 저항을 의미하는 거고 알에스라고 하는 건 배율기 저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필기 때는 공식 찾는 거에 많이 나오니까 전압계를 가지고 화살표를 만들면 어 화살표가 아래에 있네? 내부 저항 아래에 있는 거 찾읍시다 막 이렇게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그거 갖고는 못 찾으니까 만들어 놓고 내부 저항이 밑에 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한 다음에 내부 저항이 아래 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푸는 거죠. 자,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브이에이분의 V가 결국 알에이분의 알에스 더하기 일과 같으니까 배율기 저항에 해당하는 알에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이 되겠죠?
알에이분의 알에스는 브이에이분의 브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배율기 저항에 해당하는 알에스를 구하자면 내부 저항 알에이가 넘어가서 곱하기로 바뀌겠죠. 브이에이분의 브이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식으로. 그럼 내부 저항이 일 점 오 옴이고 브이에이라고 하는 전압, 이게 무슨 전압이에요? 내 전압계가 가지고 있는 측정 한도가 되는 거예요. 사십오 밀리볼트로 잡을 거기 때문에 사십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그 다음에 V는 측정하고자 하는 값 백 볼트까지 측정하겠답니다. 빼기 일 붙여주시면 답이겠죠. 그래서 계산기를 누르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삼삼삼일 점 팔삼 옴이라고 하는 좀 큰 크기의 저항이 필요하더라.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죠. 사 번 문항을 보셔야 되는데요. 이 사 번 문항 같은 경우는 그림과 같은 교류 백 볼트의 단상 이선식 분기회로에서 전력선의 부하 중심점 거리를 구해라. 보통 부하 중심점 거리를 대문자 L로 쓰죠. 근데 이 대문자 L을 구하는 요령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균일 부하일 때가 있고요. 또는 불균일 부하일 때가 있어요. 근데 균일 부하라 하면 간격도 같아야 되고 용량값도 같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간격은 같을 수 있지만 처음 거리까지는 달라도 나머지 간격이 같아야 돼요. 용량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건 불균일 부하로 봐야 되고, 그때 분모값하고 분자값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분모는 시그마 해놓고 전류예요. 근데 이 전류가 뭐를 뜻하는 거냐면 각각 부하에서 흐르는 전류들을 찾아내시고 시그마니까 그걸 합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어차피 전력 P가 브이아이라면 전류 I는 V분의 P라는 기본식이 나올 거고, 부하 B에 흐르는 전류 아이비는, 아이비는 V분의 P를 쓰자면 V는 문제에서 나와 있는 백 볼트, P는 백 와트짜리가 세 개니까 백 곱하기 삼 해서 삼 암페어가 될 거고요. 아이씨, C에 흐르는 전류도 마찬가지 V분의 P로 구하자면 V는 백 볼트, 거기에 P가 백 곱하기 오가 돼서 오 암페어가 되겠죠. 또 아이디라고 하는 부하에서 흐르는 전류를 V분의 P로 계산하자면 동일하게 백분의 P는 백 곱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암페어가 되겠죠. 각 부하에 흐르는 전류를 다 합산을 하게 되면요. 팔에다가 이니까 십 암페어라고 하는 전류가 나와요. 이게 시그마 부하 전류가 되겠죠. 그게 분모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분자에 들어갈 걸 생각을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이 분자에 들어갈 걸 찾으실 때 조금 고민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분자에는 뭐가 들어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그거예요. 지금 우리가 각 부하에 흐르는 전류들이 삼, 오, 이 암페어라는 걸 찾았으니까 이 삼, 오, 이 암페어에다가 그 부하까지의 거리를 곱한 거예요. 거기를 시그마 처리하는 거죠.
그러면 무슨 얘기냐? 시그마가 들어갔으니까 각각 더하는데 요만큼의, 어구 죄송합니다. 어이구야. 요만큼의 거리가 이십 미터거든요. 지금 여기가 이십 미터. 그럼 이십 미터에 해당하는 전류는 삼 암페어. 또 더 지나가면 이십오 미터. 여기서 합상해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까지 해서 각각의 흐르는 전류들 총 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B부하가, B부하에 흐르는 전류가 삼 암페어일 때 부하까지 떨어진 거리 이십 미터를 곱해. 더하기 하기를 C부하에 흐르는 게 오 암페어일 때 부하까지 떨어진 거리 이십오 미터를 곱하고 더하기 하기를 D부하에 흐르는 전류가 이 암페어고 떨어진 거리는 삼십 미터가 되겠죠. 요걸 계산기로 눌러보시면 얼마? 이십사 점 오 미터. 그래서 지금과 같이 불균일 구하일, 부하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더라 라고 해서 사 번을 풀어보고요. 다음 문제가 바로 넘어가면 좋은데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팔 번으로 가네요. 그래서 팔 번을 좀 보실게요. 자, 팔 번 문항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경우가 생기죠. 다음 조건에 따른 차단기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역률과 효율은 고려하지 않는 조건이고요. 용량이 삼십 킬로와트에 삼상 삼백팔십 볼트 전동기가 되네요. 부하가. 과전류 차단기 동작 시간의 차단 배율이라고 하는 희한한 게 나왔어요. 다섯 배. 기동전류는 여덟 배가 나오고요. 기동 방식은 직입기동이다라는 조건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항을 볼 거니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문항을 보시게 되면은 부하의 정격 전류를 구하라는 소문제 일 번과 차단기 정격 전류를 구하는 이 번이 있네요. 느낌상 일 번은 별거 없다. 허나 이 번은 조금 어렵겠구나. 그러면서 차단기 정격을 선정하기 위해서 몇 암페어 몇 암페어를 준 거죠. 표를. 자, 부하의 정격 전류를 먼저 계산할 건데 삼상이었으니까 P는 루트 삼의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를 쓸 거고 이때의 정격 전류 I라 하면 루트 삼 V 아까 얼마였어요? 삼백팔십 볼트였죠? 역률 고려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일 쓰고 P는 삼십 킬로와트였을걸요? 그래서 삼십 곱하기 십의 삼승 이렇게 하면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라고 하는, 맞나? 사십오 점 오팔 맞네요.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라고 하는 부하의 정격 전류를 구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하의 정격 전류까지는 어렵지 않은데 과전류 차단기의 정격 전류를 선정하는 방법이 이제 조금 까다로운 거죠. 실제로 이게 이제 케이씨 규정이 개정되면서부터 새로 생긴 문제 유형인데 이게 기사에 먼저 안 나오고 산업기사에 나온 것도 약간 의외이긴 해요. 근데 실제로는 이 하시는 분들 이미 저 작성을 해놓은 걸 보면 몇 가지 스텝이 있어요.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경우가 여섯 개의 스텝, 여섯 개의 절차가 있는데 뭐 다섯 개까지 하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상기 다섯 가지로 계산한 값 중에 가장 큰 거를 선정하면 됩니다. 뭐 이런 멘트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조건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설계전류라고 하는 일 번이 설계전류 아이비를 고려해 보는 거예요.
설계전류 아이비를 고려해서 차단기의 정격을 한번 선정해보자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스텝 원을 이용하실 때는 차단기의 정격 전류를 계산하기 위해서 설계 전류 아이비를 계산하라고 하는 건데, 아이비라고 하는 것 자체는요, 아이비라는 거는 아이엔이라고 하는 정격 요렇게 나오게 돼요. 물론 더 가면 아이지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조건에서는 아이지 값을 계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이비하고 아이엔만 가지고 볼 거예요. 근데 아이비라고 하는 설계 전류가 뭐였냐면 부하의 정격 전류였다는 거죠. 그래서 부하의 정격 전류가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니까 아무래도 차단기의 정격 전류는 일단 첫 번째 스텝에서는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보다는 큰 놈을 찾아라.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제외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제외가 되고 나머지 중에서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스텝이라고 보고요. 두 번째 스텝부터는 이제 책에 써놓은 거예요. 사실 첫 번째 거는 부하의 정격 구하면 바로 나오는 거니까 쓸 필요는 없었는데 두 번째 거, 어, 해설을 보니까 오타가 하나 있네요. 쌤 죄송합니다. 여기 I가 루트 삼 아이가 아니라 루트 삼 브이죠. 루트 삼 브이. 쌤들 책에는 수정해서 올려드릴게요. 두 번째 계산 보니까 최대 기동전류에 트립되지 않는 과전류 차단기 정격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기동전류를 고려해 보는 거예요. 두 번째 스텝은 기동전류를 고려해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기동전류를 고려해서 차단기 정격을 한번 생각해 보자가 두 번째 스텝인 거죠. 근데 아까 앞에 표에서 기동전류라고 하는 거는 몇 배였었냐면 여덟 배였거든요. 그럼 정격전류라고 하는 게 사십오 점 오팔이니까 만약 기동전류라고 하는 아이엠을 계산할 때는 사십오 점 오팔 곱하기 팔, 아까 기동전류 여덟 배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걸 계산한 삼백육십사 점 육사 암페어라는 걸 갖고 있는데 이거보다 커야 돼요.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이엔이라고 하는 정격을 선정할 때 B분의 아이엠이라고 간단하게 식을 써줬죠. 원래 이제 책에 나와 있는 식을 보면 조금 복잡해요. 사실 그게 그래서 뭐 델타분의 이래가지고 뭔가 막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써드리면 델타분의 아이비 곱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 막 이런 게 있어요. 어, 델타분의 아이비 곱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 뭐 이렇게 해서 여유계수까지 집어넣는 게 있는데 지금 문제에는 여유계수라는 게 안 나왔으니까 얘는 무시한다라는 조건으로 보는 거고요. 요 델타가 뭐냐면 아까 첫 번째 표에 어디였었죠? 요, 요 첫 번째 표에 죄송합니다. 한 번만 왔다 갈게요. 기동전류라고 하는 거는 여덟 배가 흘렀지만 차단 배율이 다섯 배짜리가 있었잖아요. 이게 아까 그 차단 배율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델타 자리에. 그래서 이걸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여기서 풀어놓은 것과 같이 오라는 숫자를 집어넣은 게 된 거죠. 요 자리가 오가 되는 거고요. 아이비라고 하는 거 사십오 점 오팔에다가 여덟 배라고 했잖아요. 여덟 배 곱한 거. 그래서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나오는 전류가 칠십이 점 구이팔 암페어 정도가 나오는데 마찬가지. 이거는 칠십이 점 구이팔보다 커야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표에서 삭제시켰던 거를 좀 보니까 이제 오십하고 육십삼까지도 필요 없는 게 되죠. 그럼 이제 팔십부터 이제 비교를 하는 거고, 한 가지를 더 비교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비교해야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이번에는 기동 도립 전류에 트립되지 않는 걸 생각하란 얘기예요. 아까는 기동 전류에 대한 걸 생각을 했다면 이번에는 기동 도립 전류에 대한 걸 생각을 하는데, 기동 도립 전류에 대한 걸 생각을 할 때, 자, 여기 좀 읽어보면 좀 어려운 얘기가 있어요. 기동 도립 전류는 기동 전류의 일 점 오 배를 적용하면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일 점 오 배는 고정되어 있는 값은 아니에요. 일 점 삼에서부터 일 점 삼에서부터 일 점 오 배 중에서 선택을 하는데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 최대 배율인 일 점 오를 픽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기동전류라고 계산했었던 거 있죠? 사십오 점 오팔에다가 곱하기 여덟 배 했던 삼백육십사 점 육사의 최대 비율 픽해서 일 점 오 배를 했더니만 오백사십육 점 구육 암페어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오백사십육 점 구육 암페어보다 커야 되느냐? 또 이 얘기가 아니라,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과전류 차단기 만약에 팔십 암페어를 선정하면 차단기의 순시 차단 배율은 이백이십오 암페어 이하잖아요. 팔십 암페어가 그때 적용하는 수치가 여덟 배라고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이걸 모르면, 이걸 모르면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대입했는데, 아이고야, 또 오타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팔십이에요. 팔십. 팔백이 아니라 팔십입니다. 팔십에다가 여덟 배를 했더니만 육백사십 암페어가 되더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육백사십 암페어보다 아까 도립전류를 생각했던 오백사십육 점 구육은 작아지는 거니까 어? 팔십 암페어 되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거 생각해가지고 여기서도 팔십 암페어, 두 번째도 팔십 암페어. 아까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들었던 건 사십 암페어보다 사십오보다 크면 된다. 그래서 결론은 팔십으로 잡으라는 얘기인데 사실상 상당히 어려웠을 거예요. 어려웠었던 거고, 어, 저 같은 경우도 아직 정확하게 공식을 다 암기하고 있지는 못해요. 스텝 여섯 가지에 대한 걸 다 암기하지는 못했고 아직도 계속 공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조건으로 풀려면 이 방법이 최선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면요. 이제 다음 문제가 시퀀스 문제가 되네요. 십사 번 문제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십사 번 문제 한번 보시죠. 누름 버튼 스위치 피비 일, 이, 삼에 의해서 직접 제어되는 계전기 엑스 일, 이, 삼가 있다. 이 계전기 세 개가 모두 소자되어 있을 때만 출력 램프 엘원이 점등되고, 아이고 교재하고 똑같은 문제네요. 소자되어 있을 때, 즉 빵빵빵일 때만 엘원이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나머지가 영인 조건에서 이렇게 보시고 램프 엘투가 점등되도록 계전기를 사용한 시퀀스 제어 회로를 설계하려고 한다. 이때 다음 각 물음에 답하세요 라는 건데 일단 첫 번째 조건 하나 찾았어요. 계전기 세 개가 모두 소자되어 있을 때 출력 램프 엘원이 점등이라는 거 하나 찾았고요. 그 외에는 출력 램프 엘투가 점등이니까 이 조건을 제외한 나머지, 이때를 제외한 나머지는 엘투가 점등되는구나 이렇게 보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렇다면 소문제 이 번이 뭔가 보겠습니다. 최소 접점수를 갖는 논리식을 쓰세요 라고 하는 게 이 번이니까 엘원에 대한 논리식을 한번 써보면 엘원은 요거밖에 없죠. 그래서 엑스 원 bar, 그죠? 엑스 투 bar, 그리고 엑스 쓰리 bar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고, 엘투 같은 경우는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리지만 다 만들어서 더해 봤어요, 수업 시간에는. 근데 그러면 괜히 시간만 오래 걸리고 복잡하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좀 쉽게 갑시다. 어떻게? 엘원의 부정이다 이렇게 가자 했죠. 그래서 부정입니다. 엑스 원 bar, 엑스 투 bar, 엑스 쓰리 bar 이렇게 해주면 요거 드모르간 정리에 의해서 자르고 자르죠. 여기가 잘리고 여기가 잘리죠. 그럼 bar bar는 다시 없어지는 거니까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가 되더라. 이렇게 두 가지 쓰시면 제일 간단하게 소문제 이 번을 해결하시게 될 거예요. 자, 넘어갔더니 삼 번 문항이 있는데 삼 번 소문제는 뭐가 되는 거죠? 논리식에 대응되는 계전기 시퀀스 제어 회로를 그리세요. 자, 요거에 대응되는 시퀀스 제어 회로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예를 들면 시퀀스 제어 회로를 그리실 때 엘원 램프 같은 경우는 접점이 세 개가 필요하겠죠. 아, 전자칠판의 단점이 여기서 나오네요. 엑스 원 bar, 엑스 투 bar, 엑스 쓰리 bar 그리고 도트 찍어주시고 이때 램프 엘원이다 라고 표시하는 거죠. 한 다음에 X, 엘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더하자. 엑스 쓰리를 더하자. 이렇게 더해주자. 그리고 엘투다 라고 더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잠깐만 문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문제에 제가 늘 주장하는 게 이 부분이죠. 누름 버튼 스위치 피비 일, 이, 삼에서 직접 제어되는 계전기 엑스 일, 이, 삼가 있다. 이 부분. 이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구 죄송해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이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표시를 한다고요. 어떻게 표시하냐면 피비 원이다 라고 하는 걸 하나를 주고 직접 제어되는 계전기 엑스 원이다 라는 걸 표시하고 피비 투다 라는 거 하나 주고 직접 제어되는 계전기 엑스 투다 라는 거 하나 주고 피비 쓰리라는 거 하나 주고 직접 제어되는 엑스 쓰리를 표시해 주는, 저는 요거까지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녹색 부분을 안 하시는 쌤들도 많으신데 저랑 수업을 들으시게 된다면 이 부분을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늘 주장했던 바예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답을 보시게 되더라도 자, 진리표 논리식 이거 안 써도 돼요. 그냥 결과식만 하시면 되는 거고 얘도 이렇게 써놨죠? 이렇게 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도록 하죠. 이번에 보셔야 되는 문제는 음, 십육 번 문항과 십칠 번 문항 두 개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십육 번 문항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의 출력은 가장 간단한 식으로 표현하세요. 자, 여기 오어 게이트니까 A에 플러스 B가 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A bar 플러스 B가 되는데 Y라고 하는 출력식은 지금 만든 A 플러스 B하고 또 만들었던 A bar 플러스 B가 dot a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하라고 했으니까 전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A에 A bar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A bar B 플러스 비비가 되는 거죠. 자, A의 A bar는 빵이니까 무시하고요. 비비라고 하는 건 B와 같죠? 그럼 B로 묶을 수 있습니다. B로 묶어주면 A 플러스 A bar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든지 간에 일이 더해져 있으면 무조건 일이잖아요. 그래서 결과는 B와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칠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단상 이선식 이백이십 볼트의 저압 배선에서 소비전력 사십 와트 역률 팔십 퍼센트의 형광등을 백팔십 등이나 설치한다네요. 이 시설을 십육 암페어의 분기회로로 하고자 한대요. 아예 줬어요. 십오 암페어 고민, 십육 암페어 고민하지 말라고 십육 암페어로 아예 줘버렸고요. 이때 필요한 분기회로는 최소 몇 회로가 돼야 되나요? 해서 분기회로수를 계산하라고 하는 게 십칠 번 문제가 나오네요. 그러면 보통 분기회로수를 N이라고 정의한다고 가정하면요. 분기회로수를 계산하는 공식을 아시죠? 분기설비 용량이 필요하고 분기설비 용량이라는 게 필요하고요. 위에 들어갈 게 뭐였습니까? 총설비 용량이 들어가는 거죠. 총설비 용량. 이렇게 계산하시면 분기회로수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분기설비 용량이라는 걸 계산하기 위해서 전압 이백이십 볼트에다가 거기에 몇 개 십육 암페어다라는 거고 개수가 몇, 어, 역률이 나왔네요. 영 점 팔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설비 용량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계산했습니다. 다음에 위에 들어갈 총 설비 용량이라는 걸 계산하기 위해서 사십 와트를 역률로 나눠주는 거잖아요. 근데 역률로 나누는 이유가 뭐가 되는 걸까요? 이거죠. 어, P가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이고요. P상분 피에이는 브이아이니까 사십 킬로와트, 그러니까 브이아이만 계산하려면 P라고 하는 거를 코사인 세타로 나누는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요거 쓰는 거죠. 요거. 볼트 암페어 만들어야 되니까 그거 한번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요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팔십 퍼센트를 넣었다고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총 설비 용량도 볼트 암페어가 돼야 되고, 아, 마찬가지 불기 설비 용량도 다 볼트 암페어가 되기 때문에 요 이백이십에다가 열여섯이라고 하는 전류를 곱해서 브이아이 값을 만들고 거기에 분기회로 용량의 팔십 퍼센트 부하 전류를 쓴다고 했으니까 그거 쓴 거예요. 그거. 그래서 여기 단위가 볼트 암페어로 만들어주고 위에도 볼트 암페어로 맞춰주려고 P라고 하는 사십 와트를 영 점 팔로 나누는 거죠. 그런데 이런 등이 몇 개가 있다. 백팔십 등이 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계산기 누르면 삼 점 이 정도가 나오니까 답을 쓰실 땐 십육 암페어의 사 분기 회로라고 혹은 사 회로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여기에요. 둘 다 볼트 암페어로 만들 건데 자칫 잘못하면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걸 팔십 퍼센트의 역률로 계산하실 수 있으나 그러면 안 돼요. 피상분이라고 하는 건 아까도 썼지만 브이아이만 되는 거고 여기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이건 유효분 와트가 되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곱하라는 게 아니고 부하전류가 분기회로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썼다는 거죠. 한 회로당. 그래서 그거를 써, 썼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좀 계산해 보시면은 충분히 십칠 번까지도 해석이 가능하죠. 그래서 요렇게 산업기사 문제 풀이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